이꿀 먹고 몇번 죽어야 되는 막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한세 번은 죽어줘야 뭐 진행된다던가 이런 거 있을지도 몰라. 먹어놔야겠다. 이미 한번 먹고 죽었기 때문에 한두번 정도 먹고 죽어줘야 보통 막세번 먹으면은 뭐 피아한테도 세번 안겼어야 됐잖아요. 그런 것처럼. 뭐 있을지도 몰라. 용 많은 구역 용이난용두 마리밖에 못 봤는데 어 말한다. g 이거 먹고 죽을 때마다 대사가 생기나 봐. 남부 해안지도? 나 거기 못 먹은 것 같은데, 오른쪽? 먹었나? 잠깐만요. 한번 더. 아, 어제 여기 앞에 메시지가 진짜 웃겼는데. 귀여운 녀석일지도? 역시 귀여운 녀석일지도? 이렇게 써 있었나? 그러니까 아, 너무 힘들어졌어 음. 벌써 8시 10분 목소리 듣는다고 저러지랄 떨고 있길래 나도 그냥 계속 먹었더니 영상 나왔어. 틀리나 please. please. t h I am the chosen, not you. Only I can doze off in the sea. w f y would you hear her? She a y s u o a e with u never forgive you i will never 또 참아. 어디서 지금 털어지 타고 있어? 아주 그냥 진짜 맨 처음에 이거 먹고 죽을 었때 어이 없었는데 이쪽 이 부분은 잘라서 유튜브에 올려 놔야겠지 나 가면 뒤졌다 이제 어. 내가 진짜 몇 번을 살려줬는데 또 와서. 아우, 식덕 개쎄네, 이식덕 응, 음, 그거, 조양병 그거 안 되는 거 알아? 너독 걸렸지, 임마? 나도 써봤어. 그거. 가보. 아, 뭐. 누가 조양병부 시작하라 그랬냐 그러니까 너도 독 걸렸잖아 아어왜 속이는 건가요 이렇게 강한 분이? 아무튼, 티리의 팬. 성녀 트리나의 미소를 본뜬 탈리스만. 어느 남자가 마음 깊은 곳에 살게 한 환상. 주위에서 수면 발생 시 공격력이 상승한다. 저만이 알고 있어요. 당신의 깊은 잠. 그 달콤한 상냥함을. 그러니까 저에게만 웃어주세요. 숨. 수... 살았는데? 아, 정신 차렸구나! 역시 명줄이 길구만 저는 yeah. 누 카라스님 말이 맞네 이제서야 인정하는구나 강한 당신 왜 말해줄 수가 없지? 또먹 i 그니까요. 속이 달아서 기절했겠다. You Like me. Such a thing could possibly be. Could it? Citrina. Well, I look like t h i n g m a i 꿀먹은 벙어리 만들어버려야 되는데. <laughs> 내가 꿀먹은 벙어리잖아. 말 한마디도 못함. 그냥 꿀만 먹고 계속 죽지. <laughs> 그러게요. 나는 트리나가 미켈라 여체화한줄 알았어. 아, 미켈라의 일부일 수도 있긴 하겠다. You m 아 그러네 몸을 버리고 신장을 버리고 오른팔을 버리고 막 이랬잖아요 사랑을 버리고 근데 그 사랑을 버리고가 이쪽 아님? 완전히 삐졌구만 이거 사랑은 있나? 숨은 쉬는 것 같은데. 아, 땅굴. 그럼 땅굴이 여기잖아요, 그죠? 거기서 온 거거든요, 지금. 여기가 사랑을 버린 곳이면 미켈라의 사랑과 관련한 어떤 애정이나 그 뭐, 뭐, 뭐지? 그 감정이나. 아니면은 진짜 뭐 사랑하는 존재나 그런 부분이 버려진 게 틀이 날 수도 있겠는데?